삼성 갤럭시워치 울트라 에스엠 엘 칠백오 엔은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최적의 스마트워치입니다. 실내 수영장부터 야외 바다 수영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정확한 운동 기록과 강력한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. 거리, 속도, 심박수, 칼로리 소모량까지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으며 운동 후에는 데이터를 분석하여 보다 체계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 제품은 오에이티엠 방수 등급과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 등급을 갖추고 있어 수영뿐만 아니라 샤워나 바닷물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물에 닿아도 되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수중 스포츠 환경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. 물속에서 터치 오작동을 방지하는 워터 락 모드를 지원하여 수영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운동이 끝난 후에는 자동으로 물을 배출하는 기능도 제공됩니다. 수영 운동 기록 기능도 강력합니다. 자유형, 평영, 배영, 접영 등 다양한 영법을 자동으로 감지하며 스트로크 횟수, 수영거리, 속도, 칼로리 소모량까지 정확하게 측정합니다. 에스더블유오엘에프 점수를 제공하여 수영 효율을 평가할 수 있으며 이 데이터를 삼성 헬스와 연동하면 개인 훈련을 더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야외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지피에스 기능이 큰 장점입니다. 바다나 호수에서 수영할 때 이동한 거리와 경로를 기록할 수 있어 수영 훈련뿐만 아니라 오픈워터 수영 대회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도 유용합니다. 또한 기압 센서를 통해 날씨 변화를 감지할 수 있어 기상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보다 안전하게 수영할 수 있습니다. 운동 중 실시간 건강관리 기능도 제공합니다. 심박수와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을 지원하여 수영 중 체력 상태를 분석할 수 있으며 무리한 운동을 방지하고 최적의 강도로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운동 후에는 회복 시간과 피로도를 분석하여 몸 상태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. 고효율 배터리를 탑재하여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하며 지피에스와 심박수 측정을 함께 사용해도 긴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. 급속 충전 기능이 지원되어 짧은 충전 시간만으로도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도 긍정적입니다. 한 사용자는 스마트워치로 수영을 기록하는 기능이 이 정도로 정확한지 몰랐다. 스트로크 횟수나 속도 분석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훈련하는데 정말 도움이 된다. 라고 평가했습니다.
또 다른 사용자는 바다 수영을 자주 하는데 방수 기능이 확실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. 특히 워터락 모드 덕분에 물속에서도 터치 오류가 발생하지 않아 매우 만족스럽다. 라고 후기를 남겼습니다. 현재 쿠팡에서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수영을 더 스마트하고 체계적으로 즐기고 싶다면 삼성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